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야생 큐브 흑마법사인데요. 구독자분이 요청해주셔서 플레이하게 되었는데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건 전부 교체를 할게요. 초반에 드로우 카드나 예, 전문가나 좀 버티는 카드 들고 가는 게 전, 그 일반적인데 전문가 잘 떠줬네요. 이 정도면. 옛날엔 막 산악거인도 넣었었는데 산악거인 넣어가지고 먹고 뭐 보물상자로 부수고 그랬는데 산악거인이 빠지고 이제 뭐 천재나 장사꾼이나 약간 신카드들이 많이 들어간 모습이 보이네요. 아, 요즘 이렇게 하스스톤만 시작하면 배가 아프지. 아, 지금 또 화장실 가고 싶은데요. 똥스스톤인가? 똥스스톤. 보만 하면 배 아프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일단은 영능으로 드로우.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거 계속 영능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뭔가 아쉬운데? 뭐 비밀이 뭔진 모르겠는데 계속 영능 쓸 수밖에 없고 이거는 내도 되겠네요. 어허, 아, 비밀 너무 많아요. 근데 야생에는 예측이 안 될 정도인데. 종말이 진짜 굉장히 뭐 하기 애매한 상황이 나와버렸는데 그냥 턴종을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그냥 턴종 할래요 이거. 왜냐면 얘가 이거 낸 이상 어차피 사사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뭐 더 해봤자 그냥 육십 보물 상자 내는 거거든요. 근데 별로 같아서
너의 힘 무한하구나.
그냥 공허 소환사가 떠준 건 아주 베스트. 쳐볼게요. 아, 이거 비밀 뭔지 모르겠네. 그리고 영능소 쓰면 안 되거든요. 패 터지기 때문에. 다음 턴에 약간 콤보 해보는 걸로 합시다. 큐브로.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면 좋아요. 이렇게 한 턴 참으면 좋은 점이, 얘 죽이면은 확정적으로 이 둠가드, 예, 파멸소병이 나가죠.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여기서 큐브로 먹고 딜을 증폭시키는 방법이 있고 그냥 배우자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증폭을 시킬게요. 때리고 보물상자 먹고 그 다음에 잔악무도 천재로 잡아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처치해주면 졸개 갖고 오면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한 턴에 십오 딜 넣었어요. 이게 큐브 흑마법사의 매력이죠. 다음 턴에 이제 또 육, 보물상자 또 있으니까 또 먹고 하면 돼요. 눈보란가?
준비는 되었느냐?
쪼개기. 어우, 뭐야.
잘했어요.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오케이. 이게 큐브 흑마법사의 기본이죠. 이런 식으로 쪼개서 때리는 게. 일단 장사꾼 보물상자 이거 교체를 할게요. 알은 들고 가보고. 제가 이 큐브 흑마법사를 했을 때는 알을 쓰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알이 들어가서 이거는 제가 보기엔 알은 화염의 역병이랑 연계하라고 넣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영능을 써볼게요, 일단은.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악마가 패에 나오면은 빨리 마나리의 해골을 찾는 게 이득인데, 이 무기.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
아니, 사적이세요? 일단 알 낼게요.
모든 부엌이 화력 세계로!
오, 공허소환사 되게 괜찮은데요? 공허소환사를 냅시다. 보통 이렇게 바로 희생의 서약 쓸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까지 급한 것 같진 않거든요, 제가 보기엔. 그냥 일단 선종. 오, 잡아주네요? 금가도 나왔고.
정령들이
아, 이런 볼신. 어, 너무 사기치는데? 일단 영능 써주고 오독 쓸게요. 그러면 교환각 나오니까. 그리고 저, 전문가도 그냥 낼게요.
어, 걱정하지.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너무 위험하거든요. 그냥 공허소환사 내고 바로 할게요. 원래 잘 안 하는데 쫄리니까. 어, 구단 좋구요. 일단 턴 좀.
용족들은 교양이 없단 말이야.
또 도발벽 세 개 생기기 때문에 일단 이거 펠고지 씁시다.
우린 모든 것을
펠고지로 들어오고 한번 쫙 당겨주고 패 안 터지거든요?
좀 따끔할 거야.
이런 식으로. 어, 뭔가 동전은 아끼는 게 지금 좋을 것 같아서 아껴볼게요.
비밀요원 나가신다.
아, 근데 이 덱도 빡센데?
우린 혼자가 아니다. 아직 먹을만하다고.
이거 버려버리고 얘를 바로 죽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필멸자들아, 두려움으로 몸부림쳐.
얘까지 그냥 가져와 버리고 잔악무도 선제로 하나 잡을게요.
먹을만하다고. 뭐가
치고
수리 수리
이런 식으로 해놓고 다음 턴부터 그냥 굴단 계속 변신하면 이득이잖아요. 그죠?
어둠이
이걸 훔쳐갔어? 훔쳐갈 게 따로 있지 임마. 동전 쓰고 자리 만들어야 돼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마수리. 으아!
변신 두 번 가능해요. 아니면 얘 때문에 변신 한 번 또 할 수 있고요.
한입 드릴까?
이거지. 이게 굴단이지. 변신 한 번 더 할 수 있고 얘 죽으면 또 갖고 오기 때문에 얘 빨리 죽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
아, 이걸 실성을 써? 아, 이거 다 죽네. 다 죽어. 오케이, 굴단 세 번, 변신 세 번이에요.
우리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
음, 아무리 정리를 해도 빡셀 것이다. 아니, 이걸 훔쳐갔다고. 이 자식이. 이거 그냥 계속 변신하면 돼요. 근데 사실 지워버리고 매턴 변신해주면은 이게 미친 압박이죠. 어차피 십 호에 다시 소환하는 거기 때문에 쫘라락. 패 또 악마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근데 뭔가 아쉽네. 악마 value가 좀 더 좋은 value 나올 수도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절규가 아니야? 아, 절규. 젠장 절규. 야, 그래도 이거 막을 수 있냐, 친구야? 나 계속 할 건데? 음, 나 계속 할게, 그냥. 아, 이 게임인가? 대박인데요? 변신을 몇 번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건 둠가드까지 나왔네요. 게이드. 파멸소병, 개꿀이죠. 제 아무리 사제가 제압기를 많이 쓴더라도 저거 막기 힘들어요.
옛날 옛적에.
이거 제가 보기엔 잘하면 킬각 나올 수 있거든요? 오 뎀 때리고 삼 뎀 때리고. 아, 킬각 안 나오네. 아, 뭔가 플레이 너무 아쉽겠는데요.
이번엔 또 어디서 날
일단 무기 차고 다 달려놓을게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하나 그냥 교환해주고 압도적인 힘 바르고 배우자로 했으면 킬각 맞았네요. 제가 참 풀필드에서 한번 실수했는데 이 필드 지워버리면 야, 빡세긴 하다. 하까지 쓰고 얘 못 잡을 텐데. 네, 결국엔 킬각 나왔죠? 계속 제압기 해도 지금 손패에 굴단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또 깔 수 있어요. 또 깔 수 있어요. 야, 진짜 세다.